저 장영준이 만들고 싶은 미래의 치협, 장영준의 비티에스, 비티에스 약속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B. 발로 뛰는 취업이 되겠습니다. 피곤하다고 힘들다고 쉬엄쉬엄 하지 않고 말로만 떠들지 않고 민생 현장에 직접 찾아가고 경청하는 취업이 되겠습니다. 보건복지부, 국세청, 국회, 유관단체, 시민단체, 지부, 회원들까지 뛰어다니겠습니다. T. 투명하고 통합하는 취업이 되겠습니다. 회원들의 소중한 회비가 헛되이 쓰이지 않도록 투명하고 공정한 회무를 하겠습니다. 계파별로 나뉘는 취업이 아닌 통합되어 하나 되는 취업이 되겠습니다. S. 소통하는 취업이 되겠습니다. 작은 목소리와 반대 목소리에도 귀 기울이고 대화하고 소통하는 취업이 되겠습니다. 부족한 곳을 채워주고 힘이 되는 취업이 되겠습니다. 정부와도 적극 소통하며 치과계 외연 확대를 꼭 이루어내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삼만 치과 의사회원 여러분, 정직과 신뢰를 중심으로 하는 사람 관계가 제 치과의 발전을 이끌었듯이 대한치과의사협회의 발전 역시 사심 없는 정직과 신뢰의 리더십이 절실합니다. 지역 발전의 원동력인 장영준의 비티에스 약속, 발로 뛰고 투명하고 소통하는 능력을 갖춘 정직하고 실천하는 협회장이 꼭 필요합니다. 치과 경제를 먼저 잘 챙기고 치과계를 하나로 통합하고 크게 키워나가겠습니다. 저 장영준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에게 꼭 한번 기회를 주시고 성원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삼십일 대 대한치과의사협회 회장 후보 장영준.